이번 달 이벤트는 댓글로 신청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소고기에 대해서 발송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 댓글로 신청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여하시고 좋은 상품 가져가시면 되고요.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투자입니다. 작은 이벤트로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소통과 즐거움으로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측에서는 비트코인보다도 리플의 가치를 더욱더 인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과 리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경쟁 관계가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알트코인의 대장이었던 리플이 미국 에스이씨 측과의 소송으로 이더리움의 자리를 뺏기기도 했었고, 이더리움 게이트라고 해서 이더리움과 에스이씨 간의 어떤 비리 의혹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부테린 같은 경우에는 리플에 대해서 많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 집중화됐다 대놓고 비판을 한 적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간의 관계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테린 측에서는요, 리플에 대해서 비트코인보다도 더욱더 인정을 남겼다라는 건데, 부테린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이상적인 안정적인 통화이자 가치 저장의 수단이지만 기관 채택과 더불어서 파트너십에 대한 측면에서 리플을 사용하는 것이 더욱더 낫다라고 강조를 남겼고, 아무래도 리플 같은 경우는 전세계 삼백 개가 넘는 기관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데다가 국제송금망 채택 자체가 이어지면서 장기적인 가치 측면에서 리플을 인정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경쟁사인 부테린도 역시 마찬가지로 리플의 탄탄한 펀더멘탈까지는 부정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번엔 리플 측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소규모 은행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리플 코인에 대한 오천원 돌파까지도 전망을 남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해당 보고서에서는 소규모 은행에 리플의 기술을 도입해가지고 결제 속도 그리고 효율성을 높이고 중개자 제거와 더불어서 비용 절감 등을 통해서 대형 은행들과 경쟁이 가능하도록 여러가지 지원할 수 있는 계획 자체가 담겨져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전세계 기업들 자체가 이천이십일 년 대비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더욱더 많은 국제 비즈니스를 수행을 하고 있고, 이에 따른 결제 금액만 따져봤을 때 무려 이경 삼천조 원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천문학적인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전통적인 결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도 비쌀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송금에 걸리는 시간만 삼 일에서 오 일 정도가 걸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규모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장에서 성장을 하는데 상당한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리플은 어떻습니까? 일단 송금 수수료 자체가 거의 영 원에 가까울 정도로 저렴해요. 그리고 시간도 삼 일에서 오 일 걸리는 게 아니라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걸릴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짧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중소은행들에겐 엄청난 장점이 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해당 은행들이 시장에서는 성장할 기회가 대폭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중소은행과 더불어서 리플이 이경 삼천조 원 시장에서 상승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리플과 은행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부분인 거고, 부테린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리플의 가치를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게다가 부테린은요, 여기서 지적했던 중앙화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리플이 에스크로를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lockup을 해제하면서 여러가지 현재 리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전체 공급량의 사십 퍼센트가량으로 대폭 낮춰주면서 해당 문제도 현재 많이 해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플이 기관 채택과 더불어서 파트너십 등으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날개 달린 듯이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마침 여기에 대해서 리플 고래들 같은 경우는 대규모 매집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흐름인데, 리플이 최근 하락세를 통해서 강세 모멘텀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리플 고래들의 거래소 흐름 지표를 살펴봤을 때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을 했거든요. 말이 무슨 말이냐? 리플 고래들이요, 더 이상 거래소로 리플을 전송하지 않고 대규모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같은 경우는 지난 불장 직전이었죠. 이 당시 고래들이 리플을 엄청 매수했었는데 이 당시와 비슷한 패턴이 현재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리플 불장을 대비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이고, 마침 리플이 최근에 하락세를 보이면서 강세 패턴을 다지고 있다 보니까 고래들의 매집 시점에 가격이 하락하는 것부터 과거 불장 직전에 나타났던 패턴 자체가 반복되는 것까지 지금 리플의 심상치 않은 여러가지 소규모 은행 전략까지도 맞물리면서 리플코인의 오천 원 강력한 상승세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시장 다르고 내일 투자 시장이 다릅니다. 리플코인이 얼마까지 언제 올라갈지를 정확히 맞춘다라는 거는 일 년 뒤에 오늘의 날씨를 맞추는 것과 똑같은 일이겠죠. 날씨 얘기가 나와가지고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예시를 들어드리자면은 그 누구도 미래의 날씨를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상청이 있고 일기예보라는 것이 존재하는 이유는요, 예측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 맞추는 것과 예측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백 퍼센트 맞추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한 범위에서 예측을 하자라는 겁니다. 작년, 재작년, 이 년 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서 예측은 가능할 수밖에 없겠죠. 그 예측의 오차 범위 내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 위한 결과값을 만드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예측한 범위 내에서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소나기, 뜬금없는 먹구름까지 여러가지 모든 걸 피해가고자 하면은 사실상 무언가를 새로운 걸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갑자기 찾아오는 소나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미리 경우의 수를 예측하고 대비하고 준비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는 투자 시장도 똑같습니다. 내일 그리고 삼 개월, 육 개월 뒤에 투자 시장 퍼센트 맞춘다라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겠지만 리플코인의 고점의 가격과 고점의 도달 시기를 정확히 맞춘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요, 이런 것들이 어렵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과거의 차트 패턴 그리고 호재나 이슈 같은 것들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놓고 예측을 하셔야 된다는 건데, 그 데이터의 값으로 예측한 범위 내에서 오차 범위를 계산하고 현실적인 단기 고점 부근에서 내 것으로 만드는 일을 어렵게 느끼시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촬영하고 영상 업로드 도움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이유도 예측한 데이터의 가격, 예측한 데이터의 값, 그리고 현실 가능한 단기 고점에 대해서 안내를 도움드리고 도움을 드려도 결과적으로 욕심 때문에 그 타점을 놓치시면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해드릴 수 있는 일이 아니겠죠. 날짜에 비가 오고 소나기가 내릴 확률이 크다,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나는 그냥 그래도 그날 계곡 가고 휴가 가고 바다 갈 거다 밀어붙이시면은 제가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없어집니다. 저는 신이 아닙니다. 모든 걸 예측하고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겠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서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높은 확률과 경우의 수를 찾아내는 정도의 기상청 정도의 역할이 필요하시면은 언제든지 막히고 어려움이 있으실 때 물어보신다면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답변 정도는 충분히 해드리는 그런 역할 정도 가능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차피 시작한 코인 투자시라면요, 반드시 돈 버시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가셔야 되는 거는 저는 신이 아닙니다. 신의 영역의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은 신청을 안 주시는 게 맞아요. 제가 운영하는 이 채널은요, 확률적으로 꾸준함을 목표로서 현물 매매로서만 브리핑 타점은 채널 그리고 정보방에서 같이 안내드리고 있지 정확한 숫자의 답을 맞춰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최고점만 맞추기를, 뭐 최저점만 맞추기를, 이런 신의 영역을 기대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영상 찾아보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고점 부근이 구백 원에서 천백 원 사이라면은 확률적으로 차트적으로 호재 이슈 내용적으로 봤을 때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단기 고점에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 비중은 지켜보는 결과값을 만들어 나가는 매매를 추구하는 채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 도움드리고 있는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 방입니다. 이런 것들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서 문의 주셔도 좋고요. 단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만 문의 주시고, 무조건적으로 뭐 확실하게 백 퍼센트 뭐 도박 성향의 몰빵 투자 이런 투자 매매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채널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